아멘. 할렐루야. 수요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도 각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잘 아시는 복음성가의 가사처럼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친 정일병이 집으로 돌아가서 하는 첫 번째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벗는 것입니다. 무엇을 벗을까요? 신발도 벗고 양말도 벗고 종합적으로 벗습니다. 왜 벗을까라고 생각해 보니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이제는 쉼과 안식이 있는 집에서의 시간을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벗는다라고 하는 행위는 의미를 한번 부여해 보면 단순히 옷을 갈아입는 환복의 차원을 넘어서서 새로운 공간과 시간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간도 중요하고 장소도 중요하고 종류도 중요합니다. 아무 데서나 벗으면 안 되고 아무 것이나 벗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때와 장소에 맞지 않게 벗으면 아주 민망하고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모세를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네 신을 벗으라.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리고 그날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던 그 시간과 장소 또 종류에 주목하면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아멘. 모세는 이날도 이드로의 양떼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에 따르면 이때 모세의 나이는 80세입니다. 도망치듯이 떠났던 그가 광야의 변두리 미디안의 양치기가 된 지 40년이 흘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인에게 여전히 장인이 살아계시다는 것도 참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황혼기라고 할 수 있는 이 노년의 때에 그가 돌보고 있는 것이 나의 양떼가 아니라 이드로의 양떼라고 하는 것, 또 그것이 그의 일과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의미에서 슬프고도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본래 모세라고 하는 사람 어떠한 인물이었습니까? 이집트 제국의 왕자로 40년 동안 왕궁에 살면서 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하고 싶은 일, 내가 하고 할 수 있는 일 모든 것을 다 해본 사람이었습니다. 최고의 지식과 학문으로 공부한 사람, 왕년에라고 말하자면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을 사람이 바로 이 모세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이 모세가 이러한 상황을 불평했거나 절망했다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세는 이드로와 지내기를 즐거워했고 그의 딸과 결혼했으며 두 아들을 낳고 살았더라 라고 하는 기록을 우리에게 알려줄 뿐입니다. 그렇게 어김없이 자신의 양떼를 이끌어서 풀이 있는 곳을 찾아 나섰던 어느 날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를 만나기 위하여 찾아오신 이 날을 우리가 주목하여 보기를 원합니다. 이날 돼지 꿈을 꾸었다거나 하는 일도 없는 아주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장인은 그에게 양떼를 맡겼고 그는 그 양들을 인도하였을 뿐이 어제와 하나 다를 것 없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그렇게 평범했던 날이 그의 인생이 바뀌는 날이 되었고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되는 위대한 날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온 것을 살펴볼 때에 하나님은 언제 우리를 찾아오실까요? 오늘 말씀에 기록된 그대로 이와 같이 지극히 평범한 날에 찾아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 하면 왜인지 특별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평소와는 다른 뜨거움이나 감격, 또 신비한 체험도 생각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 일관된 고백이면서 또한 여기 계신 여러분들 모두의 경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만나 변화되었던 때를 생각해 보면 불 꺼진 예배당에 홀로 앉아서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그때, 무거운 눈을 비비면서 새벽을 깨우고 또 오늘과 같이 정해진 예배의 자리를 묵묵히 지켰던 그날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익숙하고 당연해서 특별할 것이 하나 없는 날들이었지만 말씀에 순종하여서 지켰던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더욱 가깝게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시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들이 쌓이게 되고 믿음은 자라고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바르게 가고 있는가, 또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가, 이 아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내가 이러한 평소의 예배에 얼마나 마음을 쏟고 있는가, 내가 드리는 이 예배에 얼마나 감격이 있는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익숙하고 또 당연하게 여겨지기도 하는 이 예배의 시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기름 부으심이 넘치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찾아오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때문에 이 예배의 자리가 더욱더 차고 넘치고 또한 변화의 고백들이 넘치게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지만 모세가 처한 상황은 긍정 희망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의 나이는 80세였고 자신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하나 없었고 실패자이며 도망자의 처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모세의 눈에 신기한 광경이 들어왔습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기함에 다가간 히브리어로 스네라고 하는 이 떨기나무는 광야에서 홀로 자라는 작은 나무입니다. 땔감으로조차 쓸 수가 없어서 쓸모가 전혀 없는 볼품없는 가시덤불이 바로 이 떨기나무입니다. 특별함이나 또 생명을 기대하기 어려운, 그래서 마치 광야에서 노년을 맞이한 모세와도 같은 존재가 바로 이 스네 가시덤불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의 불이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것이 자신의 운명이라는 것도 알지 못한 채 가시덤불로 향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지켜보고 계셨고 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사람의 이름을 두 번 연속으로 부르는 것은 성경에 단 7번만 기록되어 있는 아주 드문 일입니다. 이삭을 바치려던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또 야곱에게 언약을 주실 때, 어렸던 사무엘을 부르시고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부르실 때처럼 아주 긴박하고 중요한 순간, 특별한 만남의 순간에만 두 번을 연속하여 부르셨습니다. 모세를 찾아오셔서 두 번 그의 이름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때가 그와 같은 때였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불렀다는 것, 먼저는 그 사람을 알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모르는 사람의 이름을 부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르는 사람을 부를 때 이모, 저기요, 아저씨 이렇게 이름이 아닌 다른 호칭으로 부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에게 모세라고 하는 것, 우리의 신앙 고백처럼 먼지와도 같고 티끌과도 같은 수많은 사람 중에 하나임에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모세를 그의 이름을 정확하게 불러주셨습니다. 모세를 알고 계셨기 때문이며 그를 만나기 위하여 찾아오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전부, 그의 인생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두를 부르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함께하기 원하는 것은 이집트의 왕자였던 모세가 아니고 80살의 모세가 아니고 가시덤불처럼 아무 소망 없는 모세가 아니라 그의 인생 전체 모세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신비입니다. 잘해서 부르셨다면 신비가 아닙니다. 조건이 좋아서 불렀다면 우리는 그것을 신비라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에, 가장 연약할 때에, 내가 봐도 초라할 때에, 가시덤불처럼 우리가 쓰네와 같다고 엮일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은 유일하고 특별한 존재라고 하면서 나 자체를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며 하나님의 태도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모세, 또 나라고 하는 한 사람 만나기 위하여 광야로 찾아오신 분이시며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신 분이십니다. 이름을 불러주시며 나의 전부를 받으시기 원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전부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언제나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친히 광야 한가운데 호렙산의 어느 골짜기에 임하셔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친히 그의 이름을 두 번 불러가며 부르셨으니 이제는 놀라운 약속이나 기적 또 능력을 주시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그러한 예상을 정확하게 비껴갑니다. 힘과 능력을 주셔서 위대하고 대단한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신발을 벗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을 벗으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신을 벗기에 앞서서 집이나 다른 공간에 들어갈 때 하는 것이 바로 벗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벗어야 하는 이유는 그곳에서의 시간을 위한 준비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신 이유도 동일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 사명자가 그 일을 감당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하는 준비가 바로 이 신을 벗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때와 장소에 맞게 벗어야 할 것이 있고 또 그러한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벗어야 할 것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신을 벗으라는 말씀에 앞서서 먼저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곳이 거룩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으로 잘라냄, 구분, 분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곳은 거룩한 곳이라는 말씀은 먼저는 세상과의 구분, 죄에서의 분리로 이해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 사명자, 세상과 분리되어야 하고 죄에서 멀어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이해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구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구분입니다. 세상과 나의 구분, 죄와의 분리에 앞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구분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나를 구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자로 살기 위하여 먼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 하나님을 바르게 섬겨야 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친히 찾아오셔서 불러주셨다고 해서 앞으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자동으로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가시덤불에 임재하셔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 또 호렙산의 어느 골짜기를 거룩한 곳으로 바꾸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구분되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할 때 내가 하는 작은 일들도 거룩한 사명이 되고 소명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떠나서 광야에서 이방인들과 함께 살았던 모세에게 이것을 가장 먼저 알려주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의 말씀과 레위기 26장 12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모세에게 가장 먼저 알려주셔야만 했던 것, 바로 잃어버린 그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나와의 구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알고 믿는 것이 거룩한 곳의 의미였다면 신을 벗는 것은 자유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성경 배경에서 신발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인들, 내가 스스로의 삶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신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발이 없는 것은 부끄러움으로 여겨졌고 노예나 종들은 신발을 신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같은 의미가 되었습니다. 너는 이제 종이다.
하나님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는 이제 자유인이 아니라 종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더럽고 초라한 신발 신고 있지만 모세는 지금까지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마음껏 살아왔습니다. 내가 나의 삶을 결정하고 나의 미래를 선택하고 그렇게 애굽에서 40년을 보냈습니다. 그 40년의 끝은 한순간의 혈기를 이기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것이었고, 또 지켜주려던 동족에게 인정과 보호를 받지 못해서 뒤도 돌아보지 못한 채 광야로 떠나야 했던 도망자의 신세였습니다. 이후에 40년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바로가 나를 찾아낼지 모른다는 불안감과 더 이상 왕자가 아니라 도망자이며 나그네로 살아야 하는 현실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런 모세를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제는 나의 남은 인생 전부를 다 맡겨도 문제가 없을 진짜 주인이 직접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신비, 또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놀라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인이 종을 찾아가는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내가 일하고자 하는 사람을 직접 찾아가는 사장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참으로 우리에게 은혜가 되며 우리의 기쁨이 되며 우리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발에 신을 벗어라. 나의 종이 되어라. 애굽의 왕자로 살아왔던 세상의 신을 벗고 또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질렀던 과거의 신을 벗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는 더 이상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주인 되어 힘겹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종이 되어 살지 않겠느냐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신을 벗으라는 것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러한 평범한 날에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날은 특별한 날이 아닙니다. 어제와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묵묵하게 감당하는 그날입니다. 나의 기분이나 감정, 상황이 아니라 어려워도 하나님 말씀이어서, 어려워도 내게 주신 은혜가 기억나서 순종하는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입니다. 특별히 오늘과 같은 이러한 예배의 자리야말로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 우리 공동체의 은혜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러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기를 소망할 때 바로 이곳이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와 기름 부으심이 넘치는 자리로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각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며 또한 그 인생의 전부를 받으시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하지 않았다면 오늘 이 놀라운 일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하나의 에피소드로 그쳤을 것입니다. 찾아오셔서 부르시는 하나님만큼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의 역할과 책임 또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 신학자의 유명한 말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말씀 속에는 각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과 기대와 사랑과 부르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언제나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과 부르심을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때로는 세미하게 또는 때로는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언제나 아멘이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부르심에 응답한 모세에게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신을 벗는 것이었습니다. 신발이라고 하는 것, 자유의 상징으로 신을 벗는다는 것은 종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신을 벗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종이 되어라 라고 하는 뜻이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나의 신을 신고 스스로 주인 되어서 살았던 그 삶을 버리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누구보다 자유롭게 사는 것, 그 자유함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케 하는 것이 모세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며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찾아오셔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또 이 말씀 앞에서 벗어야 할 신은 무엇이게 되겠습니까? 나의 생각, 나의 뜻, 나의 계획, 우리가 벗어야 할 신이 되겠습니다. 내가 가진 시간과 물질, 자존심, 또 내 것이 아니었는데 억지로 지고 있던 무거운 책임감들도 우리가 벗어야 할 신들입니다. 또한 앞으로 나아가려는 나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것들, 과거에 있었던 좋지 않은 기억과 상처들 또한 우리에게 벗기 원하시는 나의 신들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여 주셨던 것처럼 무거운 세상의 짐은 벗어버리고 내 힘으로 아둥바둥 짊어졌던 우리의 신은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에게 온유하고 겸손하게 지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 하나님의 짐을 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기도할 때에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부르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만남 속에서 우리가 벗어야 할 신들이 생각나서 세상에서 가장 자유한 하나님의 종이 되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